광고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요런 광고입니다. 사실상 부서지지 않는 드론. 대한민국에서 열풍, 대열풍입니다. 좀 웃긴 내용인데, 어, 드론은 이미 열풍 중인데 이것 때문에 열풍인지는 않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열풍인 것이 아니라 매빅 투, 매빅 프로 이런 것 때문에 열풍인데요. 아, 이것을 노린 이 어떤 업자가 국내 업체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해외에서 주문을 하게 하고 해외 발송하는 것 같습니다. 음, 십일만 이천육백칠십이 원짜리 드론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 보시면 유명 브랜드가 비싼 이유가, 이유는 기술 때문이 아니라 브랜드 이름 때문입니다. 하지만 브랜드가 있어야지 안정성도 있고, 어, 또 비싼 드론이 예, 포케이 촬영도 되고, 예, 안전하게 지피에스 기술로 예, return to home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 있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어, 매빅 프로, 매빅 원 있죠. 매빅 프로의 짝퉁입니다. 보시면 이제 조종기도 비슷하고 드론 모양도 완전 클론입니다. 아, 요 제품은 아까 전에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완구 드론이에요. 완구 드론이고 이제 클론입니다. 복사품이죠. 복제품. 예, 그렇게 해서 쭉 나옵니다. 그런데 드론을 잘 모르시는 분들, 예, 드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 이 광고에 속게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음, 틀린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조종기 있죠. 조종기 보시면은 조종기 그 스틱 모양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그랗게. 자, 여기서도 영상에서도 보시면 예, 영상인데 매빅 투와 동일하진 않아요. 뒤에 뒷부분 보시면은 날개 부분이, 다리 부분이 돌려서 피는 방식이 아닙니다. 네, 매빅 클론이고 또 여기가 짐벌이 없죠. 예, 칠이공 피 그냥 완구 드론입니다. 완구 드론이고 촬영도, 음, 뭐 이백 메가 픽셀, 옛날에 그 스마트폰 보면, 스마트폰이라고 하나요? 뭐 피처폰이라고 하죠. 피처폰에 나오는, 어, 그런 정도의 화질입니다. 칠이공 피 그 정도. 그리고 여기서 백이십 도 와이드 앵글 카메라는 좀 그래도 볼, 봐주만 합니다. 아, 바람 윈드 레벨이 육에서 칠 미터, 여기는 실은 매빅 투 프로도 비행하기 힘든 바람이에요. 예, 이거 날아가 버립니다. 자, 굉장히, 예, 그 매빅 투에서나 가능한 <laughs> 영상들을 찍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뭐 이렇게 지금, 지금 드론에서, 지금 매빅 투나 이제 디제이아이의 그 고성능 드론에서 찍은, 예, 포케이 영상을, 예, 이걸 해놓고 요렇게 선전을 하고 있어요. 자, 재고 확인을 원하시면 여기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들어가 보면, 어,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주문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주문하기를 누르게 되면, 음, 예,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되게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 하나가 십일만 천백육십칠 원인데 세 개를 하면은, 어, 뭐 삼십삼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있어요. 세 개를 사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열 개를 사면 육십일만, 이렇게 굉장히 할인폭이 커집니다. 이걸 보시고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 예, 후구가 되는 거죠. <laughs> 삼 년 보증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 예, 요거까지 누르게 되면 완전 후구가 되는 겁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약간 이 지금 뭐야, 페이지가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리려는 페이지가 있었는데 이게 아마 이렇게 보는 줄 알고 바꾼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음, 예, 그, 그 사진이 없어졌네요. 그 사진이 없어졌고, 값을 싸게 파는 동안 구매하라 이렇게 하면서 되게 어설픈 한국어로 되게 좀 뭐랄까 미끼 같은 이제 멘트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돼 있습니다. 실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들 중에, 어, 매빅 투 프로나, 아니, 매빅 프로나 이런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은 지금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예, 제가 오랫동안 켜놨더니 얘네가 이 눈치를 챈 것인지 <laughs> 그, 그 영상을 없어졌어요. 이게 실은 매빅 투나 그 매빅 에어에서 나오는 스틱을 돌려가지고 빼는 방식의 그런 영상들이 있었는데 지금 그거는 안 보이네요. 예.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그 아까 전에 보여드린 상품이 바로 요겁니다. 어, 이신이라는 그 중국 업체가 만든 이오십팔이라는 예, 그 모델이 있고요. 비슷한 모델들이 많습니다. 매빅을 따라한 클론 모델들이 굉장히 많고요. 보시면은 어, 삼십팔 달러, 그 다음에 사십 달러, 이 배터리 세 개 합친 거는 뭐 한 육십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요 정도에 팔리고 있고요. 심지어는 예, 예, 그 매빅 에어 제품들도 있죠. 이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은 저 이신에서 나온 매빅 에어도 있는데, 그거는 아까 전에 보여드린 대로 이제 뒷다리가 접히는 방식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되는데 지금 예, 그냥 접히는 방식, 일자로 접히는 방식, 돌아가면서 접히는 방식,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현혹돼서 사실 수 있다는 겁니다. 사기입니다. 이게 십일만 이거 주실 필요 없어요. 반값입니다. 반값이고, 예, 그렇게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데, 어, 반대로 이걸 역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어, 집에, <laughs> 집에 허락을 맡아야 되시는 분들은, 어, 요거 샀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이제 아이디어로, 예, 저희가 제공 드릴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거 샀다. 물론, 어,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이나 집안에 계신 분이 눈썰미가 좋으신 분이나 굉장히 또 아이티나 또 이쪽 드론이나 그다음에 그 전자기기들을 아시는 분들은 대번에 알아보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예, 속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가격 이렇게 <laughs> 예, 그렇게 하시-, 쓰실 수도 있어요. 역으로 쓰시는 분들, 제가 동호회에 한번 알려드렸더니 역으로 쓰시려는 분들이 계셨어요.